안녕 친구들, 승승후하야. 내가 새로운 게임 해봤는데 오늘 해볼 콘텐츠는 어... 잠깐만, 내가 까먹어서. 오늘 해볼 콘텐츠는 이거야. 이게 조금 무섭더라고. 조금 무서워. 이게 내가 악몽에 끌 뻔했어. 근데 이게 또 악몽 게임이더라. 너무 악몽을 꿨어. 일단은 내가 좋아하는 데가, 오우씨, 승우야.
여기!
귀신처럼 생겼어.
뭐해?
아, 악몽이었지? 그거 할 거예요? 그거 할게 볼게요.
네!
자, 승우야, 그거 형아 영상 찍고 있으니까 여기서 해줘.
이거지. 왜? 이거 이거.
형아, 불 켜줄게. 아, 승아가 조금 방해가 되네요. 하하하하하.
이거 안
승아야, 승아야, 이거 하려면 소리 줄여야 돼.
응?
있어. 그치? <laughs>
응. 토이 하나.
그래도 이거, 아니 진짜
하나. 하나. 하나.
잠깐만요.
네. 하나. 이거.
너 여기 있어요, 승아야. 잠깐만요. 어, 이게 조금 무섭게 생겼네요.
하나.
음, 이게 제가 이렇게 나오면 제가 기절을 하거든요.
응.
제가 지금 컴퓨터로 하고 있어요.
이거네.
승아, 형 컴퓨터로 하고 있어.
왜 뛰어 그렇고?
컴퓨터로 하고 있어. 이상하게 누르면 안 돼. 아! 아, 승아야, 승아야! 아, 승아, 뭐해? 아, 진짜. 왜 이래. 아, 쟁 선생님 방해를 해서 죄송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꼭 해주세요. 아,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. 귀여울 것 같아요. 위로 올라가면 되겠네요. 아침이네, 아직. 좋다.
아, 너무 무서워요.
이거 아는데, 엄마. 진짜. 엄마, 이거 이거 이거. 나.
이봐.
이거 이거, 엄마.
뭐야?
이거.
볼륨을 낮춰주세요. 어쩌라고요? 이 사람 왜 이렇게 시시거려?
아, 뭐야.
아, 어쩌라고요?
이렇게, 이렇게, 봐봐, 엄마. 이렇게.
여러분들, 제가 갈 수 있는 게임에 들어올 수 있다면 들어와 주세요. 제가 들어올 수 있어요. 구독은 필수. 기름팔은 또 무서운 게임 하더라고요. 저는 무, 그, 모든 게임 해볼게요. 와, 이거는, 이 사람 참 시끄럽네요. 때려야겠어요. 아, 근데 시간이 없어요. 뭐야? 시간이 없어요. 다른 게임을 고르고. 아, 이거 다 못해서 죄송해요. 제가 이걸 다 못해서요. 제가 무서운 게임 초보예요. 제가 지금 컴퓨터로 하고 있어서 이걸, 이거 해볼게요. 이거, 이거 해볼게요. 이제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. 너무 커요. 우와, 어떡해. 지금 아니에요. 구독, 좋아요는 필수. 제발 해주세요. 저기 제가 유튜브 엄청 어렵게 들었어요. <laughs> 우와, 이거 뭐야? 어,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같이 가요. 무서워요, 저. 우와, 같이 가요. <laughs> 아, 아파요.
너무 아파요. 아, 예, 여기, 여기, 여기.
자, 봐봐. 봐봐요, 봐봐요,
어, 너무 아파요.
봐봐.
와. <laughs> 떨어졌네요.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승아, 아니, <laughs> 승희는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들 이름은 뭘로 할까요? 어, 그러면 승매 할까요? 아닌데. 구독, 댓글을 할 수 있다면 구독자, 구독자들이 하고 싶은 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안녕! 갈게요, 전. 안녕!